여러분, 줄리우스 시저의 암살 사건은 로마 역사에서 가장 충격적인 사건 중 하나로 손꼽힙니다. 이 사건의 중심에 있었던 브루투스는 단순한 배신자가 아닌 로마 공화정을 지키려 했던 진정한 애국자였습니다. 브루투스는 시저와 개인적으로 친밀한 관계였음에도 불구하고 로마 공화정의 원칙을 지키기 위해 시저를 암살하는 어려운 결정을 내렸습니다. 그의 유명한 대사 "로마를 위해, 시저를 위해는 개인의 감정보다 국가에 대한 충성심을 우선시했던 그의 신념을 잘 보여줍니다. 브루투스의 행동은 로마 역사에 큰 혼란을 야기했지만, 그의 순수한 의도와 공화정에 대한 신념은 후대에 깊은 감동을 주었습니다. 그의 이야기는 개인의 감정과 국가에 대한 충성심 사이의 갈등, 그리고 진정한 애국심이 무엇인지를 보여주는 역사적 교훈입니다. 브루투스의 결단은 그가 어떤 인물이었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그는 로마의 미래를 위해 개인적인 관계를 희생했으며, 이는 후대 사람들이 그의 행동을 다시금 생각해보게 만드는 이유가 됩니다. 결국 브루투스의 이야기는 누구에게나 깊은 교훈을 주며 진정한 애국심이란 무엇인지에 대한 생각을 하게 만듭니다. 오늘날 우리에게도 브루투스의 이야기는 많은 것을 생각하게 합니다. 개인의 이익과 국가의 이익이 충돌할 때 우리는 어떤 선택을 해야 할까요? 이 질문은 브루투스의 이야기와 함께 우리에게 깊은 고민을 안겨줍니다.